이렇게 살다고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감사합니다.
네, 아유, 수고하셨어요. 예, 예. 갖고 내려가세요. 예.
이렇게 허리도 올리고.
오늘 또 계단을 오르자 참새 좀 봐. 건강이 최고 최고야. 노인이 되면은 무의고에 시달리는데 무슨 일을 할까? 결국은 UCC 등 작품에 응모하는 것이죠. 유한킴벌리 UCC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은상 받은 것입니다. 두 개가 보이지요? UCC 장려상과 수료증서가 보이지요? 그런데 요 실금이 걱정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열정을 다할 것입니다. 식탁 없을 때 방바닥에 앉았다 일어서기 너무 힘들었지요. 제가 경로당 살림살이를 준비하려면 많은 활동을 하게 되거든요. 그때마다 같이 동반해준 디펜드 덕분이죠. 디펜드 고맙고 감사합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타코 타코 타코.
네, 맞아.
아니 내가 치는 거야.
아이고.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인생 이렇게 살.